이번 영상은 푸꾸옥 모벤픽 리조트 영상입니다. 지금껏 숙소 영상도 여행 영상에 포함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리조트가 너무 커서 4박 5일간 지내면서 이용한 리조트 시설 부분만 편집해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이번 푸꾸옥에서 4박 5일간 푹 쉬다간 1425번 오션뷰 스위트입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호텔이라 가구들이 오래되지 않아 깔끔했고 방도 넓었습니다. 방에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서브 화장실이 있고 그 뒤편으로 냉장고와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냉장고에는 물 외에 다른 음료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TV로 유튜브 시청이 가능하고 미러링 또한 가능해서 핸드폰과 연결해서 여러 컨텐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침실이 분리되어 있고 침구의 사용감도 좋았습니다. 스티커까지 사용해서 예쁜 수건 인형도 만들어 주십니다. 침실에는 TV와 작은 스피커가 있고 문을 닫으면 거실과 완전히 분리됩니다. 침실에 있는 메인 욕실에는 욕조와 장이 있는데 욕실의 배수가 잘 안 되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장 안에는 리조트에서 머무시는 동안 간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는 모벤픽 가방, 그리고 가운, 다리미, 다리미판, 금고, 우산, 마지막으로 슬리퍼가 제공됩니다. 발코니가 객실을 둘러싸고 있어서 산과 호수뷰, 수영장과 바다뷰를 모두 한 번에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viewpoint마다 휴게 공간이 있고 충전 단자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멋진 view를 보면서 유튜브 편집을 했습니다. 체크인을 하시면 총 4장의 카드를 주는데 2장은 객실 카드이고 2장은 수영장에서 수건을 빌리실 수 있는 카드라서 수영장 가실 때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다음은 헬스장입니다. 다양한 머신과 덤벨이 있어서 좋았고 무엇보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일 오전에 스트레칭이나 요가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요일마다 프로그램이 달라서 스케줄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헬스장에는 체크아웃 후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샤워실과 메이크업 룸이 있습니다. 헬스장 옆에 있는 M 라운지입니다. 간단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샤워실과 락커가 있고 체크아웃 이후에 사용이 가능해서 체크아웃 시간 이후에 항상 많은 분들이 쉬고 계셨습니다. 1층에 있는 유치원입니다.
이곳은 선생님이 상주하고 계셔서 유아를 동반해서 리조트를 방문하신 분들은 부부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아이들을 이곳에 위탁하실 수 있습니다. 로비에서 자전거를 유상으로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푸꾸옥 시내와 공항으로 가는 버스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식을 드실 수 있는 곳은 두 곳인데 이곳은 1층에 있는 조식당입니다. 조식 시간 이후에는 레스토랑으로 운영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조식을 드시는 곳인 만큼 엄청 넓었고 신선한 과일을 비롯해서 피자, 파스타, 그리고 아시아 음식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계란 요리는 직접 줄을 서지 않고 테이블에서 주문하시면 서빙해 주시고 베트남 요리 전용 섹션이 있어서 반미와 쌀국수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8층 레스토랑입니다. 아코르 회원분들이 조식을 드실 수 있는 곳인데 조식당에 방문하시면 웰컴 드링크로 건강 주스가 제공됩니다. 1층 식당보다 좀 더 프리미엄하게 조식이 제공되는 곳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1층보다 음식 디테일에 좀 더 신경 쓰는 것 같았습니다. 이용하는 사람이 적다 보니 조용하게 아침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예쁜 음식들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두 식당 모두 아침에 김치가 제공되어서 좋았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이곳에서 아코르 회원들만을 위한 주류 무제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핑거푸드와 저와 같이 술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음료와 생과일 주스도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모든 투숙객이 즐길 수 있는 초콜릿 아워도 있습니다. 초콜릿 아워는 매일 3시 30분부터 4시 30분까지 1시간 동안 호텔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평상시 이곳은 카페 겸 바로 운영됩니다. 카트를 타고 호텔을 조금 벗어나서 디너 뷔페를 먹을 수 있는 레지던스 타워로 가보겠습니다. 오후 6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디너 뷔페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음료도 무제한 제공이 되고 먼저 입장하신 다음에 음식을 확인하신 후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새우 샐러드와 생선구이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수영장 옆에 있는 바입니다. 이곳은 수영장과 연결되어 있어서 리조트에 머무는 동안 가장 많이 방문한 곳입니다. 음료와 주류는 항상 주문하실 수 있지만 음식은 11시 이후에 주문이 가능합니다.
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리조트에는 다양한 형태의 수영장이 있습니다. 버블 파티가 진행되는 네트가 있는 수영장과 버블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유아풀과 메인풀이 있습니다.
Something new to me. Alone without being lonely, getting back to the old me.
다양한 휴게 공간과 photo spot이 많아서 수영도 하고 멋진 곳에서 사진도 많이 찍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키를 지참하셔서 이곳에서 무료로 수건을 대여하실 수 있고 바로 옆에서 튜브를 비롯해서 아이들을 위한 여러가지 수중 장난감을 유상으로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푸꾸옥 모벤픽 리조트의 전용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수영장 앞에 전용 해변이 있어서 두 곳을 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음식이나 주류를 주문할 때 QR코드를 스캔해서 주문하면 위치가 자동으로 입력이 돼서 쉽게 서빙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전용 해변의 바닷물이 깊지 않아서 남녀노소 모두가 다같이 해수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에도 여러 photo spot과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놀이시설도 소소하게 있습니다.
How it goes.
해변과 수영장 사이에 야외 샤워시설이 있어서 간단하게 씻은 다음 수영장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푸꾸옥 모벤픽 리조트의 멋진 sunset을 마지막으로 다음 영상은 도도와 함께 리조트에서 시간을 보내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